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당신 참으로 대단하세요. 훌륭하세요. 하는 표현 영어로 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 배울 표현이에요. 당신 참 대단하세요. 하는 표현 같이 공부해 볼게요. 첫 번째 표현이에요. You are out of this world. You are out of this world. 자, out of this world 하면은 무슨 뜻일까요? 이 세상에서 나갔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이런 뜻일까요? Out of this world 하면은 이 세상을 벗어난, 엄청나게 훌륭한 이라는 형용사의 뜻이에요. You're out of this world. 자, 만약에 음식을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Wow, it's out of this world. 진짜 맛있네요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사람한테도 you are out of this world 하면은 정말 훌륭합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한번 따라해 볼게요. You are out of this world. 자, 두 번째예요. 정말 대단한 사람 어때요? 굉장히 자랑스럽겠죠? 그래서 저는 당신이 참 자랑스러워요. 대단해요 하는 표현. I'm proud of you. I'm proud of you. Be proud of. 무엇을 자랑스럽게 여기다 라는 표현이죠. Be proud of. I'm proud of you. 따라해 볼게요. 자, 세 번째예요. Amazing. Amazing. 놀라운이라는 형용사죠. 당신 대단히 놀라워요. 훌륭합니다. You are so amazing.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네 번째입니다. You are quite a guy. 자, quite 하면은 자, 여러분이 quiet랑 quite랑 종종 혼동되시는 분이 많아요. Quite 하면은 Q-U-I-T-E, 아주란 뜻이죠. 꽤, 아주, quite. 그리고 조용한 be quiet 할 때 quiet 하면은 Q-U-I-E-T예요. Quiet, quiet. 자, 이번에는 quite, 꽤란 뜻이에요. 자, 아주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You are quite a guy. You are quite a guy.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다섯 번째요. 와우. 당신 대단한 사람입니다. You are a man. You are a man. 자, 근데요, 이걸 갖다 감탄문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당신 대단한 사람입니다. 할 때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자, 감탄문의 공식 명사가 있으면 what a 형, 명, 주, 동. 그래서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그런데 주어, 동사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what a good man.
What a good man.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당신 참 대단해요. You are a man. 또는 What a good man you are. 또는 주어 동사를 생략하고 What a 형명까지만 써서 What a good man. 정말 대단해요 하는 표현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오늘 배웠던 당신 참 대단합니다. 멋있어요. 훌륭해요. Out of this world. Out of this world. 자, 이 표현 잘 기억해 두시면 먹는 거에도 쓸 수 있고, 자, 엄청나게 훌륭한 것 형용사에 out of this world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오늘 배웠던 표현이에요. Out of this world. 자, 다른 표현은 여러분께서 아마 종종 들어보셨을 거예요. Out of this world. 정말 훌륭한 라는 형용사 기억해 두세요. 오늘 배웠던 당신 정말 대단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정리하고 연습해 볼게요. 자, 당신 정말 대단합니다 할 때, 자, 이 세상에서 없는 정말로 훌륭한 이라는 형용사 있었어요. 자, 이 세상에서 나가는, 이 세상에서 없는 해서 you are out of this world. 자, 발음하실 때요. World, W-O-R, world, 그래서 world, world 기억해 주세요. 자, 당신 참 대단해요. 자랑스러워요. 자, 자랑스러워하다, be proud of. 기억하시죠? 그래서 I'm proud of you. I'm proud of you. 자, 세 번째 표현이에요. 자, 세 번째 표현은 당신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할 때 아주, so, 그 다음에 훌륭한, A로 시작하는 형용사. You are so amazing, amazing. 그렇게 되세요. 자, 네 번째입니다. 당신 대단한 사람이에요. 자, 아주, 꽤라는 거. 자, 종종 조용한 이라는 형용사랑 혼동될 수 있죠. 자, 꽤, 아주. Quite, quite. You are quite a guy. You are quite a guy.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감탄문이었어요. 명사가 있는 감탄문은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What a 형명, 주동. 다시 한번요. 뭐라고요? What a 형명, 주동. 자, 그래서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당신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What a good man you are. 또는 주어 동사 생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what a good man 이라고 쓰셔도 되겠어요. 자, 오늘 배웠던 표현이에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벗어난 사람이다. 훌륭합니다. You are out of this world. 기억하시고요. 당신 참으로 대단해요 하는 표현 배웠어요. 여러분께서 5가지 중에서 몇 가지나 기억할 수 있을까요? 기억하는 거 한번 댓글로 달아봐 주세요. 당신 참으로 대단해요. You are out of this world. 기억하시면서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Bye bye.